잘 굳죠? 안녕하세요, 아저씨TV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흔히 쓰고 있는 이 순간접착제를 빨리 굳으면서 강력하게 접착시키는 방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요즘 한참 유행하는 의자인데요. 자세 교정하는 의자라고 하는데 여기가 부러졌어요. 이래서 여기가 부러지고 여기는 금이 갔고, 이거를 그냥 순간접착제로 붙이면 사실 또 부러져요, 이거. 그래서 오늘은 강력하게 강력하게 붙고 떨어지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보세요. 자, 순간접착제를 붙입니다. 이렇게 해서 붙여요. 그럼 안 붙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붙였는데도, 순간접착제 붙였는데도 끄덕끄덕해요, 지금. 그때 베이킹소다를, 이거 베이킹소다입니다. 베이킹소다를 조금 떨어뜨려 줄 거예요. 그러면 이 베이킹소다가 경화제 역할을 하면서 하나, 둘, 셋, 굳었어요. 굳었습니다. 벌써. 이쪽도 해볼게요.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. 놓고 접착제를 붙일게요. 순간접착제로 한번 쓱 지나간 다음에 조금 더 붙일게요. 굳었어요. 경화제를 발랐기 때문에. 자, 뒤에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금간 거 보이시죠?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를 떨어뜨리고 베이킹소다를, 이거 경화제 끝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끝. 붙었어요. 좀 더 튼튼하게 붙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또 같은 라인에 똑같은 방법으로 붙이고 해주면 됩니다. 끝. 이렇게 펴봐도 안 보이시죠? 보이나요? 잘 안 보이죠?
어디가 붙어있는지 잘 안 보이죠? 같은 플라스틱이니까 잘 붙지 그런 분도 계세요. 그래서 오늘은 불소수 병에, 유리병이에요. 유리병에 플라스틱 통에, 물통에, 플라스틱 통에 한번 붙여볼게요. 똑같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발라준 다음에 경화제로 베이킹소다를 발라줬습니다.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놓고요. 굳었을까요? 하나, 둘, 셋, 봅시다. 오늘은 자, 이 하나 더 순간접착제를 쓰시고 난 다음에 순간접착제를 쓰게 되면 이 앞부위에 순간접착제 방울이 남아있는 겁니다. 이 방울을 없애줘야만이 나중에 쓸 때 이 구멍이 막히지를 않는 거예요. 그랬을 때 톡톡톡 친 다음에 한번 눌러주세요. 그래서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이 소리가 들린 다음에 뚜껑을 닫는 겁니다. 이러면 오래 쓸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빨리 굳고 강력하게 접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아저씨TV는 항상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